혼공! 혼공! 후트! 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혼공쌤입니다. 제 모자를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메이저리그 야구를 진짜 많이 좋아하고요. 실제 직관을 갔다가 정말 흑인 암표상한테 그 생명의 위협을 느꼈어요. 맞아 죽을 뻔했었어요. 이 이야기는 상당히 좀 옛날의 이야기입니다. 이천 땡땡 년이었. 아, 그때쯤 저는 이제 캐나다에서 밴쿠버라는 곳에서 어학연수를 하고 있었습니다. 한 달 용돈을 십만 원으로 어, 그지같이 생활하던 시절이었는데 제가 용돈을 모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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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아가지고 메이저리그 직관을 가야겠다 해서 이 밴쿠버에서 미국 시애틀까지 차로 한 세네 시간이에요. 차도 없죠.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다음 카페에 밴쿠버 유학생들 모임이 있었거든요. 거기서 카풀을 하겠다. 차를 운전한 사람이 자기 그 티켓 값을 어, 니네들이 십시일반 해주면 자기가 운전해서 내려간다 라고 해서 제가 댓글을 달고 그 차에 합류를 하게 됐죠. 차로 한참 가다 보니까 미국 이제 border, 국경이 나오죠. 타국에서 미국으로 들어올 때 굉장히 깐깐하게 보거든요. 꼼꼼하게 묻는 거예요. 니네 어디 가냐 해서 세커필드에 간다 했더니 세커필드에 왜 가냐 라고 해서 야구 보러 간다 했더니 왜 야구 보러 가냐? <laughs> 왜 야구 보러 가긴 <laughs> 그냥 야구 보고 싶으니까 가는 거지. 어쨌든 겨우겨우 통과를 하고 갔어요. 갔는데 우리가 얼마나 준비가 안 됐었냐면 티켓을 사러 이제 창구에 갔는데 세상에 매진된 거예요. 이걸 인터넷으로 미리 예약을 하고 갔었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 네 명이 다 이제 어리버리한 거죠. 그래서 티켓이 없다는데 어떡하지? 그럼 다시 이제 지금 밴쿠버로 돌아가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다가 마침 멀리서 암표상이 피켓을 들고 있는 걸 발견했어요. I need a ticket 돼 있어요. 나 티켓이 필요해요. 그치, 나 티켓 필요하지? 라고 해서 그분한테 갔어요. 근데 세상에 멀리서 있을 때 체구가 좀 그렇게 안 커 보이는데 가까이 갈수록 그 흑인이 너무 큰 거야. 등치도 엄청 좋은 거야. 지금 생각해봐도 키가 한 이 미터 정도 됐어요. 한 백구십에서 이 미터 되고 등치가 엄청 좋은 흑인이 티켓이 필요하냐고 묻는 거예요. 그래서 당연히 필요하다 했더니 구석으로 오래요. 따라갔죠. 구석에 좀 쓱 한 대째 갔더니 좀 무섭더라고. 근데 우리는 빨리 티켓을 사야 되잖아요. 그 게임이 열리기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. 근데 우리만 초조한 게 아니라 표를 파는 사람도 초조한 거예요. 왜? 암표라는 것이 시간이 지날수록 가격이 떨어져 버리잖아요. 그러니까 자기도 좀 초조한 거야. 근데 우리 네 명이서 가격을 물었죠. 했더니 그 사람이 한 좌석이 한 이십 불짜리 하나에 오십 불 달라고 그러는 거예요. 돈이 없는 거예요. 저는 돈 진짜 그지같이 살던 때에서 겨우 모아갔는데 갑자기 그래서 오십 불 생각지도 못한 가격이니까 너무 충격이었어요. 그러니까 흑인은 흑인대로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막 초조한 거야. 인상을 확 쓰더라고. 근데 우리는 우리끼리 회의를 해야 되는 거예요. 아니 이거 이러면 이 차 운전해왔던 형님 우리가 돈을 아, 보태주기 돈이 애매한데 했더니 형님도 막 난감한 거야. 돈은 받아야 되지 자기는. 우리는 돈이 없지. 흑인은 또 시간이 지나니까 자기 암표값은 떨어질 것 같지. 흑인이 인상 엄청 쓰더니 I'm no time man. You know what I mean? 계속 이러는 거예요. 시간 없다고. 무슨 뜻인지 아냐고. 알지. 우리도 돈이 없다고.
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, 아, 우리가 돈이 없으니까 한 명당 사십 불 어떠냐, forty, how about forty? 했더니 흑인이 엄청 짜증내는 거야. 아, 나 지금 시간도 없고 니네 자꾸 그럴 거냐고, 살 거야 안 살 거야 이러길래, 우리 진짜 사고 싶은데 돈이 사십 불밖에 없다고. 그래서 억지로 진짜 눈물을 지었죠. 그때 흑인이 진짜 화를 내고 막 친구 데려오더라고요. 점점 상황이 안 좋아졌어. 우리 너무 긴장됐어요. 그래서 진짜 돈이 없고 난 게임을 너무 보고 싶고 오늘 한국 투수 김병현 선수가 나올지도 모른다. 꼭 보고 싶다 라고 막 하소연했어요. 그랬더니 지네끼리 속닥속닥 하더라고요. 시간이 너무 없다. 이제 다른 사람한테 팔 수가 없는 거야. 그래서 얘네들이 그냥 한 명당 사십 불씩 해라. 근데 여전히 우리한테는 비싸죠. 왜냐면 원래 팔십 불에 살 거를 백육십 불에 거의 이십만 원 가까이 주고 했으니까요. 결국은 표는 샀지만 저희는 돈이 아무도 없어서 비상금까지 다 썼거든요. 치킨 한 조각 사가지고 네 명이서 나눠 먹고 경기를 봤습니다. 어, 시애틀 어, 매리너스하고 보스턴 레드삭스였는데 그때 우리 김병현 선수가 마무리로 한참 활약할 때고요. 그 보스턴에서 선발은 페드로 마르티네즈라고 정말 전설적인 투수가 나왔고요. 김병현 선수가 세이브를 깔끔하게 해서 저는 너무 좋았죠. 하지만 정말 그때 공포는 어마어마하고요. 참고로 암표는요, 블랙 티켓, 까만색 표, 뭔지 알겠죠? 말 그대로 암표가 되겠고요. 암표상은 scalper, scalper이라고 합니다. 영어 표현까지 <laughs> 알아두시면 될 것 같네요. 여러분도 혹시 기회가 되시면 꼭 직관 가보세요. 정말 멋있어요. 여튼 저의 옛날 이야기였습니다. 혼공! 후트!